김치캉. 머니보의 달인이자 젤다 장인이자 포나 빡보스. 오호. 자, 젤다 장인답게 여기 바로바로 클리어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이런 건 그냥 뭐 눈 감고도 딱 보면 알지. 여긴 딱 보면 어떻게 클리어해야 하는지가 딱 보면 알지. 아니네. 아, 딱 보면 알지. 자, 많이들 웃으셨죠? 그럼 이제 진짜로 진행 갈게요. 많이들 웃으셨죠? 내가 이거를 딱 보자마자 느낌 왔지. 다들 많이들 웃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. 이런 건 솔직히 딱 보자마자 정답을 알았는데 여러분들한테 좀 재밌는 웃음 포인트를 주고자 모르는 척 좀 했죠. 여러분들 이제는 믿으시겠습니까? 이게 내가 딱 보면 안다니까. 내 IQ가 몇인데, 딱 보면 딱! 아. 오케이. 딱 보면 딱! 더도 없고 덜도 없고, 딱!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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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 그건 뭐야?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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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 글쩍글쩍. 솔직히 말해가지고. 잠깐만요. 예. 아, 진짜, 씨. 기다려봐요. 이 위에를 어떻게 올라가지? 잠깐만 기다려봐요. 오케이, 오케이. 어? 잠깐만! 잠깐만, 이거 된 거 아니야? 잠깐만. 이거 된 거 아니에요? 됐는데? <laughs> 오케이! 클리어! 아무튼 깼음.